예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학교 폭력. 학교 폭력 예방 역할극 행복나무 프로그램 온라인 법 체험 테마파크 법사랑 사이버랜드 학생 자치 법정 학교 폭력 예방 책자 고교생 모의 재판 경연 대회 중학생 생활법 퀴즈 대회 고교생 생활법 경시 대회 헌법 토론 대회 헌법 사랑 글짓기 대회 학교 폭력 없는 행복한 학교. 법무부가 함께합니다.